제가 집에 왔는데 제가 잠깐 화장실 온다고 왔거든요. 근데 우리 소진이가 씻는데 딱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딱 걸려요. 진짜로. 항상 이 저녁에 와서 화장 지우고 씻는데 이게 제가 우리 소진이가
어, 아니야, 아니야.
소진이가 씻는 삼십 분 동안 몰래 편의점에서 밥을 후딱 먹고 올라와서 절대 들키지 않는 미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밑에 우리 쎄하고 오피디님한테 미리 부탁을 해놓은 상태예요. 라면 물 받아놓으라고. 저희 집 앞 놀이터 정자에서 후딱 먹고 제가 삼십 분 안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리 쏘가 씻으러 들어가면 삼십 초 카운터 바로 들어가는 걸로 하고 한번 미션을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요, 여러분. 화이팅! 화이팅! 일단 끌게요. 나중에 봐요.
여보 씻으, 씻으면 오빠 고양이 똥 치우고 이러고 있을게.
먼저 씻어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오빠 어차피 고양이 똥 어제부터 안 치워가지고 빨리 치워야 돼. 여보가 먼저 씻어.
나도 먼저 씻는다.
어. 화장 그거 잘 지워야 된대.
음.
응.
여러분, 자, 제가 다 챙겼나? 지금부터 삼십 분 세세요. 출발합니다. 씻으러 들어갔어요, 지금. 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. 빨리, 빨리. 저희 집 앞에 아마 세팅이 돼 있을 겁니다. 쎄하고 피디님이 세팅한 네, 삼십 분. 벌써 한 이 분 지나간 것 같은데 큰일 났네. 와, 평소에 그렇게 가깝던 정자가 와리모노. 와, 비 온다. 와, 비 맞으면서 먹어야 된다. 씨. 와, 오늘따라 또 비 오노. 돌아보겠네. 와, 비 오는데, 비 오는데 먹어야 돼. 자자. 아니, 잠깐만요.
음. 아마 소진이가 씻기 전까지는 아마 제가 들어갈 것 같긴 하거든요.
안 진짜 천천히 먹어.
응.
응.
아, 나중에 이거를 효진이가 보면 어떤 반응일지 되게 궁금해.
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씻을 때 삼십 분 안 걸려. 특히 이 새벽에 씻을 때는 삼십 분 안 걸려.
음, 내가 재봤어.
핸드폰을 것 같아. 그래서 오래 걸려.
더 걸릴 수도 있지. 삼십 분보다 더 걸릴 수도 있는데 내가 볼 땐 딱 내가 계산해본 걸로 삼십 분은 안 넘어, 절대로.
응. 이 정도 화장실 있으면 안 돼.
음,
음, 근데 소세지 진짜 맛있어. 그 의성만은.
음,
아, 근데 밖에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음. 야외에서 컵라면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.
진짜 오늘.
와, 이게 이렇게 맛있을 일이가.
와, 진짜. 아, 와, 너무 맛있다.
다음에는 혹시 또 입덧이 오래 간다 하면, 제가 이사하고 나서까지도 온다 하면,
응.
아, 새 집에서.
음, 저희 집에 모이세요.
아, 좋다.
음. 어메, 시간 진짜 빠르다니까.
몇 분인데요?
지금 오 분 지났어요, 벌써.
집 가서, 집 가서 양치하시고 또 옆에 가세요.
안 돼. 내가 집에 들어가, 들어간 상황에는 또 아직 화장실에 있어야 되는 상황이야.
음, 맞네.
그러면 수아가 나오면 말하지 말고 바로 그냥 자연스럽게 씻어.
화장실 가.
응. 근데 거의 다 먹었어. 내 생각에는 삼십 분 전에는 무조건 다 도착한다.
지금 이 순간 보시면서 먹고 싶은 라면 댓글로 써도 좋, 좋을 것 같아요.
와, 살다 살다 이렇게 라면을 먹어? 콧물 나온다. 콧물 나올 정도로 맛있다.
음?
아, 나 최근에 진짜 라면 안 먹었었는데
아,
이 맛있는 걸 왜 안 먹었을까?
라면은 너무 맛있지. 근데 만약 근짱 들키면 뭐라고 할 거예요?
죄송하다고
바로 무릎 꿇어야지.
무릎 꿇고 빌어야죠.
우리한테 전화 오는 거 아니야?
전화기요.
아, 우리 핑계 대라. 아, 나는 안 먹을라 했는데, 어, 어쩔 수 없이 왔다.
네.
우리 팔어.
오케이, 나 다 먹었다. 이거 예쁘게 좀 잘 좀 처리 부탁드립니다.
얼굴에 땀 장난 아니야.
네. 빠빠이 빠빠이. 아주 빠르게 먹었죠? 응.
아주 빠르게 먹습니다. 아, 근데 나갔다 온 티가 딱 나면 안 되는데 머리가 조금 젖어 있어서 큰일이네. 고양이, 고양이 똥 치우고 손 씻고 머리 만졌다 해야 되겠다. 이 문소리가 이중, 저희 아파트가 이중이라 가지고 문소리가 안까지 안 들리거든요. 벨소리가. 아직 씻고 있어요, 씻고 있어요. 다 씻었어?
뭐야, 저것도 아니고. 집에 오자마자 피파냐고.
아니 잠깐 할 거 있어가지고. 오빠 이제 씻고.
뭐 할 거 있어. 똑같은 거 죽었고.
아이고 오빠가 옷도 아직 안 벗었다. 오빠 씻고 올게. 삐용삐용. 왜?
왜 이렇게 헐떡거리는데? 왜 이렇게 헐떡거리는데?
뭘 또 끓여? 뭘 또 끓여?
라면 냄새 나는데?
응?
라면 냄새 나는데?
무슨 라면?
라면 냄새 나는데? 나한테 후회해봐. 후회해보라고.
아 오빠 입냄새 나지 마. 무슨 라, 라면 냄새 나?
후회해보라고.
아 하지 마.
진짜 해 먹었어?
와, 길 어떻게 알았어?
나 갔다 왔어?
어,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. 와,
<laughs> 혼자 라면 먹고 왔어?
진라면 어떻게 알았어?
어? 혼자 먹고 왔냐고.
아니?
그러면 그러면 누가 먹었는데?
진라면하고 옥피디님은?
아, 같이 먹었어?
어.
배고파서?
어.
잘했어. 좋겠다. 라면도 먹고. 삼각김밥도 먹었겠네.
여러분 여튼 일단 밥 먹고 온 건 성공했는데 들켰습니다. 그래도 너그럽게 용서를 해주네요. 우리 소랑이 태어나면 제가 소랑이 엄마 데리고 맛있는 거 많이 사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많이 안 혼나서 너무 기분 좋아요. 밥도 먹고 배도 고프고.